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 말씀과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함께 봉독하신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 다섯 번째 시간으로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지난 한 주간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고 승리의 소식을 넘치도록 전하셨습니까? 아멘. 아직은 좀 아멘 소리가 좀 <laughs> 그렇지만 마지막 일곱 번째 시간에는 아멘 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 악한 자, 이 마귀가 우리의 삶의 불신과 의심의 이 불화살로 우리를 공격할 때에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무기, 이 믿음의 방패로 싸우는 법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함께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여러분, 방패는 무엇입니까? 방패는 적의 보호로, 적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보호해주는 방어 무기입니다. 우리 함께 시편 삼십삼 편 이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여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아멘. 적의 공격이 눈에 보이는 이 육체적인 공격이라면 눈에 보이는 방패를 들고 내 돈과 명예와 사람들과의 관계와 뭐 이런 것들로 우리가 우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가 우리의 마음에 일으키는 영적 싸움은 육체의 힘과 능력, 나의 노력과 같은 것들로 이 눈에 보이는 방패로 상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마귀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 불신과 의심의 불화살로 우리를 공격할 때에는 우리는 그때가 바로 믿음의 방패를 높이 들어야 되는 때인 줄 믿습니다. 성경은 영적 싸움에서 이 믿음의 방패를 들고 승리한 많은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그중 대표적인 인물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아브라함, 아브라함이죠. 그러나 이 아브라함이 처음부터 믿음의 방패를 잘 다루었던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같이 누구보다도 의심과 두려움이 많고 때로는 참 비겁한 그런 선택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에 있었던 수많은 영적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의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하나님만 신뢰하는 믿음의 방패를 들고 모든 영적인 싸움에 승리하여서 지금 우리들에게 믿음의 조상이라 칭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가나안으로 가던 중 아버지 데라가 갑자기 하란이라는 곳에서 돌아가시고 말았습니다. 아니, 자기가 가고 싶어서 갔던 게 아니에요. 아버지 하라, 아버지가 데라가 떠나자 그래서 모든 가솔들을 이끌고 떠났는데 갑자기 아버님이 소천하시고 만 겁니다. 이제 남은 식구들과 조카 롯까지 데리고 아브라함은 이 광야의 떠돌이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한시도 그 광야에서 편안한 시간이 없었습니다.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는 아내를 빼앗기고 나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이 두려움의 불화살이 그의 마음에 임하게 되어지자 그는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이고 애굽의 바로 왕에게 시집 보내는 어처구니 없는 참 이 믿음의 방패를 전혀 사용할 줄 모르는 패잔병 같은 모습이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 그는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의 이 왕들에게 붙잡혀가자 집에 있던 그 길리던, 길리운 군사들을 데리고서 그들을 다 쳐부수고 어, 돌아오는 이 용기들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전쟁을 이기고 돌아와서 잔치를 벌이고 사람들과 함께 기뻐하고, 하지만 이 분주한 승리의 축제가 이제 끝이 나고 모두가 잠든 한밤중 악한 자가 그의 마음에 다시 의심의 불화살을 쏘기 시작합니다. 나는 언제까지 이 광야에서 떠돌이로 살아야 되는 것인가? 나는 언제까지 이 광야에서 떠돌이로 살아야 되나? 나는 이제 늙고 점점 연약해져 가는데 앞으로 이런 전쟁과 싸움을 얼마나 더 치러야 할까? 다른 사람들 보니까 다 자식 낳아서 그 자식들이 지금 용사가 되어가지고 그 아버지를 보필하고 돌보고 있는데 난 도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내가 스스로 이렇게 나를 지켜야 되는가?
내가 여기서 잘못되면 내 가족과 친구들은 도대체 누가 책임질 것인가? 우리 아버지 같이 혹시 내가 갑자기 비명횡사하게 되면은 우리 내 아내와 가족들은 누가 책임질 것인가? 깊은 밤 악한 자가 그의 마음에 쏜 이 의심과 두려움의 불화살의 불길이 점점 그를 우울과 절망의 수렁에 빠지게 하며 사망의 생각과 감정으로 점점 그를 빠져들게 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마귀가 아무도 없는 한밤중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불신과 의심의 불화살을 쏘아댈 때가 있습니다. 의심은 두려움을 가져오고 두려움은 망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우리의 생각에 틈타 점점 우리를 공포와 불안, 결국 사망의 생각으로 우리를 끌고 갑니다. 자, 바로 그때 우리의 방패 되신 하나님께서 마귀의 불화살을 맞고 절망하고 있는 아브라함과 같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아, 내가 너의 방패야. 내가 너의 보호자가 되어줄게. 두려워하지 마. 내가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방패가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스스로 나를 어떻게든지 보호해 보려고 돈과 명예와 성공과 관계와 이런 것들을 겹겹이 내가 성, 성벽을 쌓아보려고 하지만 한순간에 그런 것들은 마귀가 쏘는 불화살에 의해서 다 허물어지고 불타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방패가 되신다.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신다고 말씀하셨다. 나는 언약의 말씀을 믿는다. 여러분, 그 말씀을 붙드시고 원수의 불화살을 다 물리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편 구십일 편 사 절로 육 절 말씀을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그가 너를 그의 기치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아무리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돈과 명예, 사회적 지위, 사람들과의 관계로 단단한 방패를 만들어도 원수의 불화살이 우리의 마음에 한번 꽂혀 의심의 불길이 일어나기 시작하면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 믿음에 굳게 서 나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를 위해 믿음의 방패를 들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만나기 원합니다. 방패는 우리가 영화를 통해서 본 것과 같이 이 한 손에 방패를 들고 또 검투사가 한 손엔 칼을 들고 이게 개인 결투를 할 때 개인적으로 방어할 수 있는 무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부대가 함께 연합하여서 이 방패 벽을 이루는 전술을 사용하면 어떤 불화살이 사방에서 날라와도 다 막아내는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이 고대 그리스의 이 전투 중에 팔랑크스라는 이 전투 이 용병술이 있습니다. 저렇게 방패로 서로가 서로를 쫀쫀하게 저렇게 서로를 보호해주면서 서로에게 기대어서 창으로 무장해서 함께 나가는 것이죠. 저 당시에는 뭐 탱크 같은 게 없었으니까 저렇게 서로를 보호하면서 나가다 보면 탱크같이 적군을 향해서 진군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을 또 로마 군인들이 배워가지고 테스투토라는 저런 방패벽을 이루어서 싸우는 방법들을 익혔, 익혔다고 합니다. 저런 방패벽은 지휘관의 이 구령에 맞추어서 일사불란하게 방패벽을 이루면 어떠한 사방에서 어떤 적의 불화살이 날아와도 함께 하나가 되어서 그 모든 것들로부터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견디, 함께 견딜 수 있는 것이죠. 교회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지금 교회를 이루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한 몸 된 지체입니다. 우리가 악한 자가 쏘는 이 불신과 의심과 의심의 이 불화살의 공격이 시작될 때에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누구이십니까? 지휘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맞추어서 우리가 한 몸이 되어서 방패벽을 이루면 어떤 원수의 공격에도 우리는 당당하게 맞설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지휘관을 신뢰하지 못하고 한 병사라도 이탈을 하게 되면은 그 부분에 구멍이 생기게 되어지고 원수에게 틈을 주어서 거기에 불화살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 의심의 불길은 사방으로 퍼져가며 결국 그 부대를 전멸시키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자 마귀가 의심과 두려움의 불, 불화살로 우리의 가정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사랑하는 이웃과 친구들과의 관계, 또 이 직장 안에서의 관계를 공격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교회를 공격할 때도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취해야 될 전술은 한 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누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쓸모없는 헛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취해야 할 전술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지휘관 되신 예수님을 함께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의 명령하시는 그 명령에 집중하는 중보 기도의 자리에 나아오십시오. 우린 매주 목요일마다 지금 중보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의 자리에 나아오세요. 의심과 두려움과 절망이 덮을 때에 우리 혼자 싸울 수 없습니다. 함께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놀랍도록 역사하시고 모든 의심과 두려움과 절망의 불길은 다 소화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깊이 생각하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힘차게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로 삼 장 일 절 말씀을 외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방패를 들라고 그러시고 뒷짐지고 멀리 뒤에서 어서 방패를 들어라 라고 명령만 하신 분이 결코 아닙니다. 그러한 무책임한 지휘관이 결코 아니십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장 무거운 믿음의 방패인 구원의 십자가를 들어주셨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에 아 정말 싫은 훈련이 하나 있었어요. 뭐 해상훈련입니다. 이 해상훈련을 이제 봤는데 그 무거운 그 고무보트를 들고 한 팀이 이렇게 고무보트를 들고 이제 바다에 나가서 해상훈련을 하는 거예요. 예, 사진을 한번 보여주실래요? 제가 저랬다는 건 아니고, 예, 저, 제 사진은 아닙니다. 저게 저를 찾지 마십시오. 예. 저렇게 이제 어, 할 때 여러분 저 두 장면 중에서 어떤 장면이 힘들 것 같아요? 바다 위에서 이렇게 총을 겨누고 멋있게 저렇게 포즈를 잡고 있을 때 힘들 것 같나요? 아니에요. 저거는 그냥 바다에 몸을 맡기고 가면 됩니다. 저 보트를 옮길 때가 힘들어요. 키가 다 들쑥날쑥한데 머리로 무거운 이 고무보트, 이게 고무보트가 뭐 아주 두껍습니다. 뭐 전쟁할 때 쓰는 보트니까 이 뭐 웬만한 칼과 이런 공격에도 이 뚫리지 않도록 무거운 이 고무보트를 머리에 이고 이거를 가려면은 키가 큰 사람이 불리해요. 어, 키가 높은 사람이 불리해요. 그가 다 무게를 하중으로 받아야 됩니다. 오히려 키가 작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냥 대롱대롱 그냥 보트에 매달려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저 해상훈련 생각을 하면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크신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이 모든 무거운 이 고무보트 십자가를 다 짊어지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대롱대롱 매달려서 그 십자가에서 우리는 그냥 따라갈 뿐입니다. 우리가 원수의 의심과 이 불신의 불화살을 맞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의심하고 믿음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 아니 때로는 우리가 이 믿음을 포기하는 순간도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음을 내려놓는 방패까지, 우리가 내려놓은 방패까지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다 들고 붙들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두려움과 염려로 믿음의 방패를 내려놓고 싶을 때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 함께 기도로 나아가 외치십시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의 그 구원의 십자가 앞에 나아갈 때 십자가 보혈의 대속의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의심과 두려움을 다 씻어주시고 믿음의 방패로 굳건하게 우리를 들어 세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의, 그는 노년에 이르기까지 자녀가 없었습니다. 늙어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아, 이제 내겐 소망이 없구나, 나는 이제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을 거야 라며 슬그머니 믿음의 방패를 내려놓고 그는 포기하려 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방패를 내어놓는 순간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의 손을 붙들고 그를 장막 밖으로 이끌고 나아가십니다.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아브라함은 믿음이 없었어요. 아유, 하나님, 그냥 내가 양자 삼아 기른 것 같은 이 엘리에셀 내 몸종이나 내 상속자가 되게 하십시오. 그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아, 너 아무래도 안 되겠다. 나와라. 어두운 장막 밖 쾌쾌한 그 냄새가 가득한 그 장막에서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십니다. 상쾌한 그 광야의 밤하늘을 바라보게 하시면서, 자, 호흡을 좀 해봐. 바뀌는 게 없는데요. 야, 머리를 들어. 하늘을 봐. 저 총총히 박혀있는 별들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믿고 있다. 너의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여러분, 그 별빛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닙니다. 누구의 믿음입니까? 우리를 믿고 계시는 하나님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별빛들을 보여주시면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가 믿음을 지금 잃었느냐? 내가 너를 믿고 있다. 내가 믿음의 방패를 들어줄게. 너와 함께하고 있어. 절망하지 마. 나는 너를 통해서 반드시 민족을 이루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때로 원수의 불화살이 우리의 마음에 닿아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감정 속에 분노와 질투와 의심과 두려움과 절망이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내십니다. 그 분노의 장막에 있지 말아라. 절망의 장막에 있지 말아라. 의심과 좌절과 죽음의 장막에서 어서 나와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저 하늘을 보아라. 총총히 박힌 저 나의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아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두려워 말라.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고 별과 같이 빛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방패를 굳게 들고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으로 승리를 향해 날아오르게 하시는 성령님을 우리가 함께 만나기 원합니다. 지난주 한국은 추석이었습니다. 추석 때 또 그리고 설날 이런 명절이면은 한국에서는 전통적으로 하는 놀이가 있죠. 이 연날리기입니다. 하늘에 연을 날리는 놀이입니다. 요즘은 뭐 독수리 연, 무슨 뭐 가오리 연, 다양한 연이 있는데 이 전통적인 한국의 연은 무엇이죠? 방패연입니다. 방패연. 이 방패 모양으로 생긴 연이죠. 연을 날릴 때 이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죠? 바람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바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 바람의 방향을 잘 이 흐름을 쫓아서 연을 날리는 게 중요합니다. 이 방패연 날리기를 생각하다가 우리의 믿음의 방패도 이 연 날리기와 참 닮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바람이 없는 곳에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뛰어다니며 열심히 노력을 해도 이 연은 날지 않습니다. 조금 날아가다 툭 떨어지고 툭 떨어지고 맙니다. 자꾸 떨어질 때마다 이 연, 연은 꾸깃꾸깃해지고 부서지고 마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와서 우리가 떠오르기 전에는 우리 힘으로 하려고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 것이죠? 떠오를 수가 없는 것이죠. 조금 나는 것 같다가 헥헥거리면서 잠시 또 숨을 고르고 있으면 툭 떨어져서 부서지고 부서지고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만, 믿음만 부서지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남겨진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 메시아다라는 것은 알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이들이 세상에 나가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 복음, 하나님 나라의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은 없다는 것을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은 성령을 그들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성령의 바람이 그들의 마음에 불어오자 이 모든 제자들은 믿음의 방패를 높이 띄워 이제 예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날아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천국 복음을 전하는 그런 증인이 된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리 강력한 바람이 있어도 바람의 방향이 잘못되면 이 연은 엉뚱한 곳으로 날아지고 날아가고 맙니다. 또 다른 연들이 많은 곳으로 흘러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 줄이 엉키게 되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혹은 높이 솟아있는 그 나뭇가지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연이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람의 방향을 잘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성령의 바람을 타고 나아가는 이 믿음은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서 우리가 모두가 다 열심히 뜨거움을 받습니다. 그런데 이 방향이 잘못돼서 엉뚱한 곳으로 흘러들어가시는 분들을 볼 때가 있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체험하신 분들 중에 그 은사를 또 누리시는 분들 중에 공동체를 떠나서 홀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회라는 공동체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인간이 만든 게 아닙니다.
세상 뭐 회사라든지 어떤 조직이라든지 어떤 뭐 친목회라든지 이런 것들은 사람이 만든 것이죠. 그런데 교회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출산하신 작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가 서로를 위해 중보하고 기도해 주면서 성령 충만해서 그 열정이 또 다시 인간적인 열정이 너무나 샘솟아서 엉뚱한 곳으로 그가 흘러 들어가려고 할 때에, 아, 거기가 아니야. 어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아니었어? 어, 그래. 함께 성령의 바람을 타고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를 붙들어 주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의 구역 모임이라든지 교구 모임, 그리고 우리가 이런 중보기도를 하는 모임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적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의 과거의 상처와 실패를 보게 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부정적인 말과 생각들로 엉뚱한 방향으로 우리가 날아가게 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주변에서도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엉뚱한 말을 하는 거예요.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 이상한 사람이래. 저 사람 어, 거짓말하는 사람이야. 저 사람 아주 어, 몹쓸 사람이래. 그런 말들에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믿음은 무엇입니까? 앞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입니다. 옆을 보지도 않습니다. 뒤를 돌아보지도 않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운 것, 기쁜 것, 자유로운 것, 새로운 것, 생명이 넘치는 것, 여러분 거기를 믿음의 눈을 들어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함께 공동체로 모여 기도하며 성령의 급하고 강한 바람을 타고 오직 앞에 계신 십자가로 모든 것을 승리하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앞으로 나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충만을 받으십시오. 성령으로 충만을 받으십시오. 부정적인 사람들의 말과 생각이 원수의 불화살이 되어 우리의 삶에 날아들어올 때에 성령의 바람을 타고 믿음의 방패를 높이 들고 날아오르십시오. 창공을 향해 날아오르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무거운 십자가 방패를 들고 계십니다. 의심과 두려움에 원수의 불화살이 날아올 때에 우리의 믿음의 방패 대신 하나님의 품으로 담대하게 뛰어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의 바람을 타고 믿음의 방패를 높이 드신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삶과 가정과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